그 삼각함수 그래프인데 페이지로는 116부터 121 개념이야, 개념.
네.
우선 아까 얘기한 대로 주기함수라는 건 이게 지금 이 그래프는 그냥 하나 그려줬어. 지금 보니까. 보면 이 여기가 a의 값이 있는데 a 더하기 3 했더니 그 값이 서로 어떤 거야?
같아요.
같은 거야. 얘도 같은 거지. 근데 주기함수는 아까 얘기한 대로 사인 그래프랑 코사인도 주기함수야.
네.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얘기해 준 건데 이거 주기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돼?
네.
여기 시작되는 점이라고 할게. 또 다른 시작되는 점을 여기에서 이걸 어떻게 해주면 돼?
빼요.
빼면 돼. 그러면 주기가 나와. 보면 그치?
네.
주기가 나와. <laughs> 자, 오른쪽 모양이랑 일정한 모양이 반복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주기함수라는 건 지금처럼 어떤 반복되는 그래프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네.
반복되는 그래프다. 그럼 주기가 2래, 예를 들어서. 근데 f1의 값은 3이래. 그럼 주기가 2면 1 더하기 2 또 더하기 2 하면 결국 얘는 f, 그러니까 5니까 f1의 값이나 f의 5의 값이 당연히 어떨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다.
같아요.
왜냐면 주기가 2라고 했으니까. 1에서 여기 주기 여긴 2 들어가겠지? 2를 써주고 그러면 3 더하기 2는 5니까 아니 이거 5의 값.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뭐야? 1 더하기 2가 같은 거고 그럼 결국에 1과 같은 거고 F5는 뭐랑 똑같다? F5는 F1과 똑같다. 답은 뭐다? 그래서 3이 된다. 다시 말할게. F5의 값이랑 F1의 값이 같을 수밖에 없어. 주기가 2라서. 그럼 그 밑에 있는 건 어떻게 풀어? 주기가 3이래. 근데 2일 때 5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2에다가 한슬아 3 더해봐. 5가 되지.
네.
또 3을 더하면 8이 되고 또 3을 더하면 11이 되지. 그럼 F의 2의 값이랑 F의 11의 값은 같구나. 2의 값이 5라고 했으니까 F11의 값도 5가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됐어? 자, 이런 식으로 주기에 대한 건 이게 있구나 라고만 생각을 하고 나머지는 너희가 조금 있다가 잠깐 풀거나 그렇게 할게. 자, 주기가 2래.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이 뜻이야. Y는 x라는 그래프가 있다고 치면, y는 x라는 그래프가 있다고 치면 0부터 2까지만 해당되는 그래프야.
근데 문제가 주기가 2라는 건 무슨 뜻일까?
반복.
반복된, 그러니까 얘가 주기가 2라는 건 그래프가 또 여기서 이렇게 돼서 또 이렇게 되는 그래프. 그러니까 이렇게, 그럼 여기는 또 몇일까? 4겠지.
네.
그런 식으로 주기가 어떤 그래프가 지금 이 그래프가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야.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그치? 잘, 그치? 이해돼? 그러니까 다시 말해 그래프 모형이 똑같이 옮겨지는 거. 얼마만큼? 2만큼. 0에서 2만 여기지. 2에서 또 2 더하면 4지. 그러니까 이 모형이 그대로 옮겨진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이 y는 x라 나는 그래프를 그렸고, 그럼 7의 값은 누구랑 똑같을까?
6.
F 얘가 1, 3, 또 어떻게 돼? 그냥 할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면 얘는 몇이야? 6이겠지?
네.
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면 얘는 8이겠지?
네.
그러면 1은 3, 5, 7 여기 되겠다.
네.
그러면 7의 값은 누구랑 똑같은 거야?
1.
1의 값이랑 똑같으니까 F7의 값은 1의 값과 똑같으니까 F7의 값은 몇이다?
1.
1이다. 그렇게 얘기하면 돼.
네.
자, 이렇게 정리해서 이 그래프에 대한 조건을 보고 주기에 따라 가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9번만 하기로 했어. 보면 이거 그래프 어떻게 그려? y절편이 몇이야? 2지? 여기 마이너스 2 넣으면 몇이야? 0이지? 그럼 그래프가 뭐 이런 식이 될 거야. 근데 마이너스 2 포함하고 2일 때는 몇이야? 2 넣으면 4지? 4는 포함 안 해. 근데 주기가 몇이라고 했어? 주기가 4라고 했어. 주기가 4면은 어떻게 될까? 이게 그대로 얼마큼가? 마이너스 2에서 4 더하면 2지. 그치? 그래서 얘 모형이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될 것이고, 또 여기가 또 어디가 돼? 6이 됐다가 또 이렇게 될 것이고, 이러지 않을까? 그러다가 여긴 어디야? 10이 되고, 10에서 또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되고. 그럼 결국 얘기하고 싶은 건 11은 누구랑 똑같은 걸까?
10,
11은?
1.
아니지. 마이너스 1이지. 봐봐, 마이너스 1에서 더하기 어떻게 생각해도 되냐면 주기가 4면 11에 4 빼면 몇이야? 7이지. 7에 4 빼면 몇이야?
3.
3이지. 3에 4 빼면 마이너스 1이지.
0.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도 되긴 하는데 F11과 같은 건 F11에서 주기 4를 거꾸로 빼는 거야.
그랬더니 이 결과가 f의 마이너스 1과 똑같은 거야. 왜냐하면 이거의 값의 그래프밖에 모르기 때문에 여기 안에 범위에서 찾아야 돼. 그럼 마이너스를 넣으면 그 결과가 몇이지? 1이지. 그러니까 11일 때도 답이 뭐겠어? 1일 거야, 1. 그래서 얘 값은 당연히 1이 됩니다. F의 11의 값은 F의 마이너스 1의 값과 똑같고 그래서 답은 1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9번의 답은 1입니다. 됐어? 지금 주기는 앞으로 가거나 거꾸로 가거나 하는데 여기 범위 안에서 너희가 답을 찾아야 돼. 여기 안에서 답을 찾으면 돼. 주기함수 했고 그 다음에 사인 그래프가 중요해. 아까 얘기한 대로 사인 그래프 알려면 뭘 알아야 된다? 한 번 더 얘기하면 너네가 특수각을 알아야 돼. 사인에서 90도는 몇이다? 1이다. 사인 0은 0이다. 왜? 아까 했던 거 다시 한번 더듬어 봐. 빗변분의 높이다라는 게 사인이라는 특징인데 90도가 될수록 빗변과 높이가 일치하게 돼서 사인 90은 1이라서 점을 찍어. 여기 점을 이렇게 하나 점 찍고 사인 파이는 180도 높이가 있다 없다?
네.
그래서 0이다. 270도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 가면은 이 빗변의 값과 높이의 값이 같아진다. 근데 y축 밑에서 같아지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1이고 2파이는 0과 같으니까 그래서 이 점을 찍고 점을 이어주면 돼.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근데 주기가 아까 얘기했지. 이거 그대로 다시 어떻게 그려져? 이 그대로 다시 또 똑같이 이렇게 또 이어져. 주기는 그래서 0과 2파이에서 2파이 다시 같아지니까 주기는 2파이가 될 수밖에 없다. 주기는 2파이. 무슨 축 대칭이다? 이거는 원점 대칭이다.
원점.
자, 이 그래프가 정의역 x축에 다 맞다는 건 정의역은 실수 전체고 치역은 어디랑 어디 사이다? 마이너스 1과 1이 사이가 된다. <laughs> 그렇다. 자, 그러면 봐봐. 사인 그래프. 너희가 머릿속에 뭘 해야 되냐면 이걸 보지 않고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뭐 2분의 파이일 때는 1, 파이일 때는 0, 2분의 3파이는 마이너스 1, 2파이는 0에서 이런 식의 그래프를 따로 그릴 줄 알아야 돼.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려서 해석을 하면 돼.
그럼 정의역 실수 맞다고 했지. 이거 다 그래프가 계속 이렇게 되니까 여기도 계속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1번은 맞다. 치역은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마이너스 1과 1에서 움직이니까 맞다. 주기는 틀렸다.
아니,
2파이에서 0 빼면 2파이기 때문에 틀렸다. 그래프는 무슨 축 대칭이다?
원점.
원점 대칭이다. 틀렸다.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도 마이너스 1인데 틀렸네요.
네,
그치요? 그 다음에 얘 맞았다 틀렸다. 주기가 2파이라는 뜻이야. 맞아 틀려?
맞아.
맞았다. 그 15번은 맞다. 소원아, 너 이거 안 들어도 되는 거지?
네.
진짜지?
네, 진짜입니다.
영어 너 좀 이따 몇 개 시킬 거야.
네.
자, 이거 근데 그래프 그리는 거 알아야 돼. 이건 어떤 의미일까? 사인 앞에 2를 곱했다는 건.
사인 x
자, 봐봐. 무슨 말이냐면 사인이 기본형이 지금 이거를 2분의 파이일 때 이런 식의 기본형이었다가
네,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돼? 그러니까는 얘가 예를 들어서 2분의 파이면 사인 2분의 파이는 몇이었지?
네?
음,
90도는 1이지.
네.
그럼 얘가 1인데 1 곱하기 2잖아.
네.
그래서 최대값이 어떤 일이 일어나?
2.
음,
2로 늘어나. 처음엔 1이었다가 2로 바뀌어서 그래프가 뭐 이런 식이 돼. 그러다가 0일 땐 또 0이고 2분의 파일 땐 뭐가 될까?
마이너스
맞아. 마이너스 1이 돼서 뭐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이 돼. 그럼 얘는 결국 뭐가 바뀌는 거야?
0이요?
아니지.
치요.
정의역은 똑같지. 치역이 2랑 빼기 2라고 바뀌어. 치역의 값은 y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은데 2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주면 돼.
마이너스
주기는 바뀌어 안 바뀌어?
2,
이 모양이 그대로 또 이렇게 가는 거야. 주기는 안 바뀌어. 그 주기는 몇이다? 2파이다 라고 해주면 돼. 주기는 2파이다. 자, 근데 좀 이따가 이거 왜 그런지 할 거야. sin 2x라는 그래프는 지금 어떤 그래프도 보여줄 건데 얘는 주기가 바뀌어. 왜 그러냐 하면 우선 기본 배경 설명할게. sin x에다가 6분의 파이를 넣으면 뭐가 되지? 그럼 sin 3분의 파이로 바뀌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러면 여기에 2분의 파이를 넣으면 어떻게 돼? 파이지. 자, 이걸 가지고 하면 2분의 파이일 때가 sin 2에다가 2분의 파이를 넣으면 x에다 2분의 파이, 그러면 sin 파이고 얘 값은 몇이지?
0,
0이지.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요런 식이 돼. 아, 1이니까 뭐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1이니까 잠깐만
음.
1이니까 요런 식이 될 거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찬가지로 sin 2에서 파이를 넣으면 2파이잖아. 그럼 sin 2파이는 몇이야?
360도는 높이가 없으니까
1, 1, 0.
0,
사인 0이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 괜찮아. 이렇게 돼. 그럼 얘는 주기가 어떻게 바뀌는 거야, 지금 보면?
2분의 8.
아니지.
파이,
아, 파이.
파이지. 이 파이가 다시 이렇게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또 파이로 가거든.
음,
요런 식으로. 자, 그걸 보여줄게, 그림을. 여기 보면은 지금 이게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지금 처음에 얘는 뭐냐면 이게 어떤 그래프야? 이것에 대한 그래프였어. 근데 이 점선으로 되어 있는 건 원래 sin x라는 그래프로 보여준 거야. sin x는 이 파이 가면 1이잖아.
네,
근데 sin 2x는 아까 한 대로 4분의 파이를 넣어야 뭐가 돼? 약분하면 2분의 파이지.
네,
그럼 1이잖아. 그리고 2분의 파이 넣으면 파이니까 0이고 그래서 이런 얘기 될 거야. 처음에 sin x 그래프 점선, sin 2x 그래프. 그래서 sin 2x는 주기가 파이가 된다. 치역은 변하질 않아.
네,
그 주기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사실 이렇게 하면 돼. 이 sin 주기가 2파이지.
네,
x의 계수만큼 나누면 돼. 주기 구하는 방법이야. 다시 만약에 sin 3분의 2x에 대한 주기를 구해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 2파이에서 3분의 1을 나눠주면 주기가 돼. 그래서 4분의 3파이가 얘는 주기야. 주기 구하는 방법은 x의 계수를 2파이를 x의 계수로 나눠라. 그렇게 생각하면 돼, 보면. 이건 외워야 돼.
네.
특징이 그래. 근데 얘는 어떤 의미일까? 얘는 18번은 sin x라는 그래프가 원래 있었어. 지금 얘처럼. 근데 얘는 무슨 뜻이야?
네.
뭐 하는 거?
제곱?
아니지.
아, 이게 뭐다.
평행이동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평행이동하는 거예요. 이 점선이 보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어.
네.
그러다가 이게 얼마큼 평행이동했어 지금?
2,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넣어봐. 뭐가 돼? 사인 0은 몇이었지?
사인 0은
6,
0이었지. 그 지금 이 그래프 여기 0일 때 0.
음,
여기다 0 넣으면 뭐가 돼?
0 나오면
마이너스
사인 90도지.
2,
사인 90은 몇이지?
2분의
1,
1이지. 1이지. 그 다음에 여기 2분의 파이 넣으면 사인 파이지. 사인 파이는 몇이지?
0,
0.
0이잖아. 그래서 이런 식의 그래프가 개형이 될 거야. 이렇게.
네.
자, 그럼 봐봐. 얘랑 점선과 비교할 때 얼마큼 이동을 했다? X축으로?
1,
마이,
X축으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모든 그래프는 평행이동, 대칭이동 할 줄 알아야 돼.
네,
이거 사인도 결국은 무슨 뭐야? 그래프잖아. 그럼 당연히 sin x 기본형에서 얼마큼 이동했다?
네,
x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만큼 이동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네.
네.
웃어도 괜찮아, 분명. 괜찮아. <laughs> 치역은 뭐야 이건? 마이너스 1에서 1이지. 주기는 어떻다 얘는? 똑같다. 어떻게 비교하면 돼 한슬아? 2분의 3파이에서 마이너스 2파이를 어떻게 하면 돼?
빼면 되지? 그럼 똑같이 2파이가 되잖아. 자, 그런데 얘는 짬뽕이 됐어. 최대값, 최소값도 어떻게 될까? 바뀔 거야. 주기도 바뀌어.
바꿔요.
주기 얘는 몇일까? 2파이를 2로 나누니까 파이지.
파이.
19번은 그래서 파이가 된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처음엔 요거였다가 주기가 지금 보니까 이거 잘 봐. 파이로 됐다가 최대값도 최소값도 바뀌었어. 이게 치역은 마이너스 2부터 2, 주기는 파이라고 한 거야.
네.
네. 얘까지 그렸어. 그치? 그러다가 지금 얘를 할 건데 느낌상 여기에 마이너스 붙으면 아까 sin 2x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됐냐면 그려볼까? sin 2x가 주기가 뭘로 바뀌지? sin 2x는 이거는 파이. 그래서 4분의 파이, 뭐 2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파이 해가지고 이런 식이, 주기 최대가 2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고 이런 식이 될 거야. 이거는 무슨 그래프냐? sin 2x라는 그래프를 했다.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 붙으면 무슨 축 대칭? 두둥. 그렇지. 왜? Y에 마이너스 붙었던 게 옮겨진 거야. Y에 마이너스 붙으면 X축 대칭.
네.
그러면 X축 대칭이면 거꾸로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이 될 거야. 빨간색 그래프 개형이 돼. 이런 식으로. 그렇게 그려지면 돼. X축 대칭으로 그려지니까. 그게 지금 또 그림이 예쁘게 그려져 있는 거 한번 보여줄게. 20번을 보여줄게. 내가 그린 게 더 예쁜 것 같아. 자꾸 그래서 미안해. 자꾸 혼자 그러면 안 되는데. 나도 늙었나 봐. 근데 이거 그림이 좀 잘못됐어. 가 아니라, sin 2x면은 내가 좀 잘못 그린 게 뭐야? 주기가 맞지? 주기가 파인데 얘가 무슨 축 대칭? 마이너스 붙어서 이거 지금 이거 대칭한 거야. 이렇게 이게 그린 거야. 헷갈리지? 이거는 처음 sin x 그래프야. 얘는 주기가 파이로 바뀌니까 이렇게 됐는데 이게 이제 x축 대칭 이렇게 그렸다. 마지막 최종 그래프는 그래서 얘가 맞는 거야. 아, 지금 내가 그린 거랑 똑같아. 지금 이 그림이 더 헷갈린다. 그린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프가. 근데 최대값이 1이고 최소값 마이너스 1이에요. 이거는 그쵸? 네, 얘가 주기만 바뀌는 거죠.
네.
네. 자, 그러면 코사인도 마찬가지야. 코사인도 마찬가지야. 코사인도 마찬가지로 코사인 0은 몇이다?
1.
이거를 기준을 세우라고. 코사인 0, 1, 또 2분의 파이는 몇이다? 자, 빗변분의 밑변, 빗변분의 밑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아니, 이거 할게 조금 그래도. 빗변분의 밑변 했어. 그치? 그 다음 빗변분의 밑변 했어. 높이가 올라갈수록 점점 밑변이 어떻게 된다?
사라져요.
사라진다. 그러다가 90도가 되는 찰나 빗변과 높이가 딱 같아지고 밑변이 없어진다. 코사인 90은 그래서 몇이다?
0.
0이다. 파이는 어떻게 된다? 빗변분의 밑변, 빗변분의 밑변 이렇게 하는데 0, 180도에 갈수록 빗변과 밑변이 어떻게 된다?
같아지.
같아진다. 그런데 딱 X축에 마이너스 쪽에 같아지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 누구야 뱃소리?
음, 어,
오빠 소인이요,
저
빗변분의 빗변.
소인.
배고파요.
<laughs> 네, 괜찮아요. 배고파서 그런 건데. 이 빗변분의 밑변 여기 X축에 갖다 여기 마이너스 취하고 가는 거래.
그쵸?
약분하면 마이너스 1이야. 그치?
네.
다 그 뜻이고 누구 거였다고? 지금 뱃소리?
저요.
소인이요.
저 30분만.
아, 소연이? 그렇구나.
진짜요?
진짜.
시간.
네, 감사해요.
자, 파이는 그래서 마이너스 1이고.
<laughs> 네, 감사해요.
네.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는 당연히 0이고 2파이는 다시 1로 된다.
네,
얘는 주기가 몇이야?
8,
아니야. 똑같이 2파이야.
파이.
사인이랑 코사인은 2파이야.
네.
네.
치역은 당연히 어떻게 돼? 1에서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
자, 이거 무슨 축 대칭이야?
아,
X.
아니야.
Y
Y.
Y축 대칭이야.
Y축 대칭.
자, 주기 2파이 했고.
네,
자, 바로 해보자. 정의역은 양의 실수 맞다, 틀리다?
맞다.
네,
맞다.
맞아요.
아, 맞아요.
치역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맞다, 틀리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다. 기본형은 사인, 코사인 그래프 똑같은데 코사인 0에서 1이고 사인은 0에서 몇이지?
네.
사인 0에서 0이지?
네,
코사인 0이 1이고 그렇게 자꾸 왔다 갔다 생각하면 돼. 주기가 2파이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동글뱅이. 또 그래프는 원점 대칭이다?
아니요.
아닙니다. Y축 대칭입니다. Y축 틀렸습니다. 최대값은 1 빼기 1 맞습니다. 자, 이거 맞을까 틀릴까?
틀려요.
틀려요.
Y축 대칭이면은 Y축 대칭이면 어떻게 되지?
어, 맞아요.
예. 아, Y축?
Y축 대칭이면
같아요?
맞는, 네,
같지 않나?
같아요.
그치, 같지요.
같아요.
그래서 얘는 잠깐만 확인해 볼게. 네, 맞아요. 같아요. Y축 대칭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X부터도 같은 형태가 나옵니다. 그래프 그려봐. 이거?
시요?
자, 무슨 얘기냐면 아니, 별건 아니, 금방 하니까. 이 X에서 2분의 파이 넣으면 몇이야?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값이 몇이었어?
어,
말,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값?
네?
코사인 90도는 몇이야?
0,
높이 밑변이 없으니까 0이야. 그냥 0. 그치?
네.
그 다음에 또 계속 할까?
네.
조금만 더 할게. 마이너스 파이는 몇이야?
1, 마이너스 1. 아, 2, 아,
1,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몇이야?
1,
코사인 파이니까 코사인 파이가 몇이야?
1.
1,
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2.
여기 0 넣으면 몇이야? 코사인 0은 몇이야?
0,
1. 아, 0.
아, 1이지. 1.
1,
1 맞.
1. 자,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3파이는 몇이야?
0,
어차피 0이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파이를 가면 이렇게 되는데 봐봐. 이 그래프로 했더니 얘도 이렇게 돼서 이런 식이 되고 또 이렇게 될 거라고.
네,
네.
어차피 코사인 그래프도 이렇게 그렸잖아.
네.
똑같다고 모양이.
네.
그러니까 얘도 요점은 뭐냐면 x의 마이너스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y축 대칭이라 같을 수밖에 없어.
네,
네.
알겠지? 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음,
자, 이번에 똑같아. 그래프를 그리고 치역 주기를 찾아보래. 이것도 내가 할 건데 하나씩 해줄 건데 하나만 해줄게. 27번. 뭐가 바뀌어?
2,
주기가 어떻게 바뀌어?
파이로.
8,
파이? 정답입니다. 자, 기준을 세우자고 했어요. 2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파이. 4분의, 우선 코사인 0은 몇이에요?
1,
1,
1이에요. 그 다음에 4분의 파이 넣으면 몇이에요?
마이너스
0,
잘했어요. 코사인 90은 0이에요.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넣으면 코사인 파이는 몇이에요?
1,
1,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
자, 괜찮아요. 4분의 파이 넣으면 여기 4분의 파이 넣으면 그치?
0, 0,
왜냐하면 2분의 3파이는 높이만 존재하니까 0이고 파이 넣으면 1이다. 그 개형은 이런 식이 될 거야. 그러다 마찬가지로 얘도 이런 식이 될 거고.
네.
얘기하고 싶은 건 뭐야? 주기가 몇이다?
8,
파이.
파이, 얘에서 0 빼면 파이니까 주기는 파이이고요. 최대 최소는요?
최초는 마이너스 1,
1이랑, 치역 얘기하라고 했으니까 치역은 어떻게 하면 돼? 마이너스 1에서 1이지?
네,
1에서 마이너스 1. 자, 하나만 더 할게. 28번은 뭘로 바뀌어? 주기가 몇일까 얘는?
주기는 2파이
아,
2파이.
그대로.
아, 2,
2파이.
주기는 2파이.
2, 8,
그럼 얘는 주기가 2파이니까 얘를 그냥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로 할 것이고, 2파이로 할 것이고, 자, 코사인 2분의 파이는, 코사인 0은 몇이야?
네,
1.
1 곱하기 3은
네,
3.
3, 이게 3이 있잖아. 이게 3.
자, 그 다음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지.
네.
음,
그래서 0에 점을 찍고 코사인 파이는
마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근데 마이너스 1 곱하기 3이니까 마이너스 3이 되고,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 0이고 2파이는 1이 돼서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될 겁니다.
마이너스
이렇게 돼.
네.
자, 물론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갈 것이고 이런 식으로 또 갈 것이고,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주기가 뭐다?
주의가 마이너스 3이랑 3.
2파이.
아, 8,
주기는 2파이. 자, 주기가 얘에서 얘 끝이니까 2분의 2파이에서 0 빼면 2파이 맞고, 그 다음에 치역은 y는 뭐라고 하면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이다라고 하시면 된다.
네.
그죠? 맞죠? 마이너스 3부터 3이 맞습니다. 이렇게. 자, 아까 한 대로 얘는 코사인 x라는 그래프가 얼마큼 이동하는 거다?
2분의 8.
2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게 지금 아니야, 이거 다 지금 할 거야 그냥. 자, 이게 답지가 더 좀 잘 안 나온 것 같아가지고 그냥 내가 할게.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인데 처음 그래프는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어. 물론 얘는 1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고 그게 얼마큼 이동한 거야 x축으로? 이게 코사인 f 기본형이야 얘가 지금. 그게 x축으로 얼마큼 이동했다?
마이너스.
아니지.
2파이.
2파이, 2분의 파이만큼 이동했다. 그래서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이 될 거야. 얘는 아마 2분의 5파이가 될 거야. 이렇게 잘라져서. 자, 그럼 얘는 원래 코사인 x라는 그래프가 얼마큼 이동한 것이다? 다 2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했다라는 그래프가 빨간색 그래프다. 최대 최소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음.
자, 30번, 31번은 지금 해봅니다.